이 thermal bridge에 대해서 계산을 못 해주면 그런 사람들은 패시브 하우스의 기본 standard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고단열 주택 패시브하우스나 net zero house 지을 때 몇몇 가지 중요한 테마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인 thermal bridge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Thermal bridge 뭐냐면 간단하죠. 열이 집에서 밖으로 새나가는, 아니면은 밖에 있는 게 집 안으로 들어오는 어떤 이런 보호막이 깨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막은 두 가지가 있죠. 단열재가 있고 기밀막이 있습니다. 이런 패시브하우스 기관에서는 단열보다는 기밀에 좀 많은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어, 건축주로서 패시브하우스나 이런 고단열 주택을 지을 때는 얘네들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런 거를 같이 공유를 해야겠죠. 단열보다는 기밀에 많은 focusing이 맞춰져 있다. 먼저 thermal bridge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passive를 포함한 모든 high performance 주택에서는 몇몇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는 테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thermal bridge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깊게 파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airtight 굉장히 중요하고요. Mechanical ventilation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thermal bridge 굉장히 중요하고요. Heating and cooling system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섯 번째로 window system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economy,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집을 좀 짓는 방법. 이런 경제적으로 집을 짓기 위해선 집을 공사하면서 하나하나 실험을 해보는 게 아니라 집을 짓기 전에 피에이치피피 같은 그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시뮬레이션 작업을 미리 해서 high performance 주택을 짓자, 그런 게 또 하나의 중요한 테마가 되겠죠. 제가 이제 passive 교육 과정이 A, B, P가 있는데 passive A 과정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A 과정이 거의 모든 시공에 관한 그런 과정인데, 우리나라 passive 협회에서는 이 패시브하우스 A 과정을 이, 삼 일에 거의 끝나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받았던 시공 과정은 한 달 반의 과정이었거든요. 물론 우리나라는 삼 일 동안 full로 교육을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이제 주말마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full로 한 달 반 동안 내내 교육을 받은 건 아닙니다. 그래도 공부의 양을 비교했을 때 이거를 삼, 사 일에 끝낼 수 있는 공부의 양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근데 하여튼 한국의 passive 과정은 그거를 한 이, 삼 일에 집중 요약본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집중 요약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이 시공업자나 어떤 이 planning을 계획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전문가적인 시각을 갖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시각과 경험과 배웠던 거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죠. 자, 그럼 thermal bridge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같이 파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Thermal bridge가 뭐냐? 이제 우리가 이 집 예를 들어서 이 집을 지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집의 천장, 벽면, 바닥 모든 똑같은 단열값을 갖고 있으면 thermal bridge가 절대 일어나지 않겠죠. 근데 어느 한 부분은 취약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열재만으로 외부와 실내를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외부에 기밀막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런 기밀막 어느 부분이 깨지게 되면 thermal bridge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단편적으로 겨울에 기밀막이 가로 세로 일 인치 정도의 어떤 깨짐이 발생했다. 그럼 결로 통해서 들어오는 물의 양은 기밀막이 있을 때보다 약 삼십 배 이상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 외부의 습기가 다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작은 구멍을 통해서 공기와 함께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의 환경도 굉장히 안 좋아지고 결로가 생겨서 곰팡이가 필 수 있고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밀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패시브 기관에서는 단열보다는 기밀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외부 공기를 완전히 차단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밀에 포커싱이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제가 국내에 본 영상 중에서 패시브하우스를 짓는데요. 뭐 우리는 벽체가 굉장히 두꺼워서 단열재가 굉장히 두껍다. 일반 투 바이 식스 벽체로 패시브 짓는다고 하는 그런 말장난을 하지 마라. 뭐 그분은 굉장히 그걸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단열재만 두껍다고 패시브 하우스가 절대 구현되진 않죠. 패시브 하우스가 구현되는 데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테마가 다 충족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하나의 패시브하우스가 완성이 되겠죠. 벽체만 두껍다고 패시브 하우스라고 하는 업체도 봤고, 뭐 준 패시브 하우스라고 하는 업체들도 있고 다양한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한테 패시브를 짓느니 정부에서 인정해주는 에너지 하우스를 짓는 게 훨씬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재밌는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분은 우리가 짓는 집은 벽체가 이백, 삼백이 돼서 패시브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중요한 거는 무조건 벽체가 두껍고 무조건 기밀을 잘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효율성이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닌 거죠. 이 표를 한번 보시면은 백오십에서 백칠십오 밀리미터가 가장 최적화된 벽체 두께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투 바이 식스는 백사십이 되거든요. 거기다가 가등급재를 채워도 약간 부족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외단열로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thermal bridge를 수치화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저같이 건축업을 하거나 패시브하우스 플래닝을 하시는 분들은 이 thermal bridge를 수치화하는 psi value 값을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패시브 하우스를 짓겠다고 건축업체나 이런 시공사를 만났을 때 이 thermal bridge에 대해서 계산을 못 해주면 그런 사람들은 패시브 하우스의 기본 스탠다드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패시브하우스 뿐만이 아니라 넷 제로 이런 이 thermal bridge에 대해서 계산을 못 해주면 그런 사람들은 패시브 하우스의 기본 스탠다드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사 와트 per 미터 켈빈이면은 잘된 집입니다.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일 와트 per 미터 켈빈이면 중간, 그리고 영 점 일 이상이면은 열교 현상이 다분하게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요 계산하는 방법은 어렵진 않아요. 근데 굳이 여러분들이 이걸 알 필요는 없고요. 요, 요게 집 디자인이 복잡해지면 계산하기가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집이 심플하면은 계산하기가 편해요. 여러분들이 패시브하우스 지으려고 하는데 집이 심플하다 그러면은 저한테 문의를 한번 주세요. 제가 시간이 날 때 계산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게 교재에 있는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어떨 것 같습니까? Thermal Bridge Identification Exercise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런 집은 일단 피하셔야 돼요. 이런 디자인은. 그렇게 효과적인 디자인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런 thermal bridge 열교를 막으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캔틸리버, 그러니까 이 층 플로어에서 벽체 외부로 나오는 그런 구조는 thermal bridge에 취약하다. 이런 테라스가 있는 구조 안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good입니다. 그리고 이런 디테일은 thermal bridge에 최적화된 좋은 디테일이다. 뭐 이유는 간단하죠. 플로어가 지금 바깥으로 안 튀어나갔잖아요. 외벽에서 보호가 되고 있는, 그래서 단열재가 전체를 감싸게 되는 그런 디테일로 됐기 때문에 thermal bridge에는 좋은 디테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세 번째는 이제 기초에 관한 디테일인데, 우리가 보통 집을 지으면 기초 외벽에 단열 잘 안 하거든요. 근데 기초 외벽으로 해가지고 실내로 들어 thermal bridge 열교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기초 외벽에도 단열을 해줘야지 열교를 확실히 차단하는데 효과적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초 쪽으로 열교를 막아줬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도 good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ood, bad, ugly 세 개가 있는데 배드까지는 우리가 용인할 수 있지만 어글리는 안 되겠죠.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건 이제 외벽에 관한 thermal bridge인데 이거는 이제 배드 이유는 왜 그러냐면 삼 번이 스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스틸이 어, 열 전도율이 좀 높잖아요. 목재나 다른 콘크리트보다. 그래서 이런 고단열 주택에 보면은 스틸을 써도 그 스틸을 막아주는 뭐 단열재 캡이 다 있어요. 그만큼 이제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 다음 요거는 우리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배드입니다. 열교, 여기가 단열재가 끊어지는 현상이 발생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 이 삼 번, 삼 번이 뭡니까? Fiberglass Bad Insulatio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투 바이 텐 플로어에 단열재가 들어가고 밑에 기초에서 안쪽에 내단열을 하면서 얘가 이제 배드가 된 거죠. 얘 외단열 쪽으로 붙이고 끊임없이 그렇게 연속성이 됐으면 good이 됐겠지만 이렇게 끊어지는, 이거 뭐 구조 때문에 그랬을까요? 하여튼 안쪽에 단열을, 단열재가 끊어지는 현상이 생겨서 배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으려는 집에 어글리나 배드 그런 디테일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thermal bridge 열 관류율, psi value 계산하는 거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가로 일 미터, 세로 삼 미터라고 했을 때는 그거를 다 곱해주면 됩니다. 삼 곱하기 일 곱하기 단열재 U value. U value는 단열재 성적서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예제인데 삼 곱하기 일 곱하기 단열재 U value가 영 점 영이이이이기 때문에 이걸 했을 때 영 점 영삼육육육 와트 per 켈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외부의 단열재 하나로 영 점 영삼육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이제 어글리에 속하는 거죠. 그럼 이거를 우리가 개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외부의 단열재를 두껍게 써서 단열재 U값을 낮추던지 이 psi value 값을 낮춰야 되는 거죠. 그 외에도 뭐 코너나 이런 캔틸리버 구하는 게 있는데 이런 건 여러분들이 굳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thermal bridge 계산하는 개념. 그 다음으로 국내 상황에서 건축주나 시공사들이 이 thermal bridge에 관가하는 부분이 기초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이 기초 작업을 할 때 thermal bridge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단열보다는 견고함이나 내구성 쪽으로 포커싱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집을 지을 때 기초 단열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벽체에서부터 일체감 있게 끊어지지 않게 단열을 하기 위해서는 외장재가 조적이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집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벽체에서부터 기초 밑에까지 단열재가 돼 있고 그 밑에 기초판이 좀 더 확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초판에서부터 벽돌을 쌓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벽돌 안쪽에 있는 단열재가 처마에서부터 기초 하단부까지 연결이 돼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죠. 네, 이 그림에 있잖아요. Foundation Edge Interior Insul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열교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중단열과 기초의 단열재를 일체감 있게 라인이 끊어지지 않게 그 작업을 해줬죠. 어, 기초의 단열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강조를 많이 했던 게 이 부분입니다. 이 우리나라 목조주택에서는 거의 이 부분이 지켜지지 않아요. 원문 그대로 보면 raised heel thrust인데 이게 그 실링에 있는 단열재가 충분히 공간을 확보해 줘야 된다. 어, 이 단열재가 눌림이 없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벽체 위에 그냥 raft를 올리면 거기가 공간이 굉장히 좁거든요. 그 단열재가 압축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단열재가 압축이 생기면은 열교는 백 퍼센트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이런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double top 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mini wall을 세워서 그 천장의 실링 단열재를 그쪽에다가 완전히 어, 충진될 수 있게 그런 구조를 해주고, 또 raft는 raft대로 천장에는 foam insulation으로 단열을 해주는, 벽체와 서까래 사이에 단열재를 충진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열교 현상을 좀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 지붕과 벽체가 만나는 부분은 벽체 단열과 지붕 단열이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지붕 단열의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단열재가 제 성능을 발휘해서 thermal bridge를 최소한 할 수 있고, 기밀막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써줘야 돼요. 지붕과 벽체가 만나는데 기밀막이 깨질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작업을 해줘야 된다. 제가 한 가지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어, thermal bridge free rafter tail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rafter tail이면 이제 처마죠. 어, 처마, 이렇게 thermal bridge가 없는 그런 처마입니다. 열교가 없는 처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벽체 insulation이 처마까지 올라가서 여기 보시면 단열재 공간이 다 일체성 있잖아요. 어디가 좁아지지 않잖아요. 국내에서 시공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thermal bridge가 이제 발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집 외부와 연결되는 배관 이런 것도 공기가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P-trap 이런 구조로 thermal bridge 공기가 들어오지 않게 막아주는 게 좋다, 이런 걸 설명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테마 중 하나인 thermal bridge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디테일을 유심히 관심 있게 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으려는 집 디테일과 얼마큼 차이나는 부분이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thermal bridge 데이터 수치를 말씀드렸잖아요. 꼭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이 집 지으려는 시공사한테 그런 걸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계산해 줄 수 있는, 이런 거를 최소한으로 줄이려는 노력을 하는 그런 시공사는 아마 여러분들 집을 좋게 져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어제 그저께 중국에 갔다 왔거든요. 중국의 특별한 조명업체 두 곳을 컨택을 해서 수입을 하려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 travertine이라고 돌로 만든 조명이고, 하나는 이제 원목, 오크나 애쉬를 가공을 해가지고 조명으로 만든 그런 조명입니다. 제가 이 실내 마감을 하면서 실내 마감의 마지막 포인트는 조명이다. 예, 그걸 많이 <laughs> 느껴가지고 좋은 조명을 찾으려고 서칭을 하다가 자연적인 느낌의 조명이 좋아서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